자전거 갖고 올라가는 사람인데요. 음, 난 말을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보는데? 한번 나와주길래. 고마워. 이 차는 에어컨인가? 어제 에이비씨 갔다 왔고 이제 오늘부터 제대로 하산 시작입니다. 에이비씨에서 안 잔 이유는 어제 다리가 너무 무리했기 때문에 오늘 최대한 조금이라도 덜 내려가려고 엠비씨에서 잤습니다. 가는 길에 데우랄리 들려서 거기서 수건도 갖고 와, 수건을 놓고 왔어. 와, 근데 아침 엄청 춥네. 멀리서 보는데 한 마리가 두 마리인 줄 알았어. 아니, 한 마리가 얼굴 두 개인 줄 알았어. 오, 귀엽구만, 귀여워. 여기 다리가 엄청 흔들려요. 떨어질 것 같아. <laughs> 지금 열 시고요. 데우랄리에 도착했어요. 두 시간 걸렸네요, 딱. 그리고 수건이 있습니다. 나이스. 아, 환복 완료했고요. 그 한국분이 파스 주신 거 붙이고 이 붕대 감았습니다. 그리고 얇은 걸로 갈았고 모자 또 바꿨고. 데우랄리. 자전거 갖고 올라가는 사람인데요. 저거 타고 내려오려고 하는 건가? 우와, 대단하다. 자전거를 왜 갖고 왔지? 타고 내려갈 수가 있나 이걸? 죽을 것 같은데? 씨, 대단한데? 지금 현지 짐꾼들이, 다, 짐꾼들이 <coughs> 다니는 길로 가고 있는데 길이 두 개가 있었거든요. 근데 현지인들이 일로 가더라고요, 짐꾼들이. 그래서 나도 여기가 길이 맞는 줄 알고 왔는데 빡셈입니다.
거의 수직이. 이걸 어떻게 여기를 짐을 메고 뛰어다니지? 대단한데? 지금 내려가면서 아, 거기 도착하면 뭐 먹을까 계속 고민 중이에요. 삼겹살을 먹어야 하나 아니면 딴 걸 먹어야 하나 고민 중입니다. 뭐든 맛있겠다. 히말라야 롯지 도착했습니다. 그 현지인들이 가는 대로 가니까 좀 많이 단축된 것 같아요. 생각보다 훨씬 빨리 도착했어요. 저는 앞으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더 걸을 생각이었고요. 지금 고민이 여기서 밥을 먹을까 밑으로 한 두 시간 정도 더 걸어 내려간 다음에 밥을 먹을까 고민 중입니다. 히말라야는 스킵하고 도방까지 가려고 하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한 시간 반이면 충분히 갈만할 것 같아요. 지금 열한 시 반이니까 한 시쯤에 도착하겠네. 그럼 거기서 점심 먹겠습니다. 밥 시켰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다 먹었고 이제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못해도 촘롱까지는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내일 진우단다? 거기까지 간 다음에 지프 타고 집을 갈 수가 있으니까, 아니, 포카라를 갈 수가 있으니까 일단 최대한 가보겠습니다. 밤부에서 걸은 지 지금 두 시간 만에 드디어 신우아가 보입니다. 지금 시간은 네 시 반이고요. 저기 도착하면 거의 다섯 시 다 될 것 같아요. 그 제가 저번에 묵었던 거기 도착하면. 원래 오늘 촘롱까지 갈라 했는데 무릎이 이제 더 이상 <laughs> 접혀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것도 안 되고 내려가는 것도 안 돼서 쭉 핀, 이렇게 핀 채로 한쪽 다리는 접히니까 이렇게 지탱하면서만 가고 있습니다. 뭐라, 이게 맞나? 그 말이? 아무튼 잘 가고 있어요. 되게 천천히. 다들 저보다 빨라요. 그래도 뭐 일단 다리가 접혀지진 않지만 어떻게 어떻게 지탱해갖고 오면은 걸을 수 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죠. 아무튼 잘 가보겠습니다. 아까 거기가 신우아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계속 가고 있어요. 지금 거의 다섯 시 다 돼갑니다. 다리를 하나밖에 못 쓰니까 내려갈 때 내리막길에서 엄청 오래 걸리네. 아, 왜 이렇게 나약한 거야, 무릎이. 아이씨. 다른 분들은 잘만 걷더만. 아마 저기 보이는 저쪽, 저기 어디지 않을까 싶어요. 아, 드디어 다 왔습니다. 근데 말들이 막고 있어요. 어... 아이고. 난 말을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보는데? 좀만 나와주겠니? 고마워. 아니, 말은 뒤에 지나갈 때 그 발로 맞을까봐 겁나요. 저 말들이 그 다리 아픈 사람들은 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가격은 얼마인지 나도 몰라. 비쌀 것 같아. 타보고 싶긴 한데 비쌀 것 같아서 저는 제 이 튼튼하지 않은 두 다리와 함께 하려 합니다. 오늘은 어제랑 다른 놈, 아 저번이랑 다른 놈입니다. 아, 진짜 겨우 도착했네. 아, 진짜 죽을 뻔했네. 아, 아, 다리 아파. 내일은 꼭 포카라까지 가야 돼. 그래도 내일은 촘롱 그 진우단다가 거기 갔다가 딱 가면 될 것 같아. 아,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삼십삼 분이에요. 오늘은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이 신우아에서 촘롱 갔다가 진우, 지누단다까지 고생했어요. 마지막 날이야. 조금만 더 화이팅을 하죠.
출발. 아, 신화에선 다 내려왔고요. 이제 일로 올라가야 돼. 걸으니까 확실히 또 더워. 가만히 있으면 추운데. 총롱 초입입니다.
여기가 석천대래. 산책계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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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요?
얼마나 가면 산책계단.
아, 어쩐지 많더라.
어.
Thank you.
Go up in fifteen minutes and the door is open
Go up fifteen minutes and
and straight and down.
down. Okay. Thank you.
There is a top.
중간보다 조금 더 올라오면 이쪽에서 이렇게 쭉 오는 길이 진우단다 가는 길이에요. 생각보다 꽤 많이 올라와요. 어. 진우까지 한 시간 내려가야 한대요. 저기 밑인가 봐요. 저기 어디. 한 시간 동안 내리막길입니다. 그리고 오늘 아마 실루 커플님 만날 것 같습니다. 이 네팔에 지금 포카라에 계신데 같은 숙소에서 묵기로 했습니다. 아무튼 일단 조심히 계속 내려가 볼게요.
일단 지금 진우까지 왔거든요. 진우 난다? 더 내려가야 되나봐. 아, 이게 별로 안 내려온 것 같은데 계속 내리막길인데 이 내리막길이 꼬불꼬불꼬불 돼 있어서 계속 내리막길. 한 1시간 정도 내려왔는데 얼마 내려온 것 같지도 않아요. 음, 문제가 있는데 버그인가? 저게 다리인가? 보이나요? 이렇게 꽤 긴데? 저게 다리인가? 저걸 건너가면 저기서부터 차를 탈 수 있다는 건가? 다리가 맞았어요. 어. 아, 진짜 길다. <laughs> 무서워. 절대 앞만 봐야 돼. 어. 야, 무섭다. 다리 엄청 흔들린다. 와. 이거 안전한 거겠지? 그치, 안전하겠지? 나 말고도 많이 탔을 테니까. 너무 높아. 바람 너무 많이 불어. 어. 아, 진짜 미치겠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내가 운이 안 좋아서 나 있는 날 이게 무너지지는 않을 거 아니야. 와, 이거 진짜 높네. 어떻게 이걸 만들 생각을 했지? 대단하다. 이거 만든 것도 대단하다. 어떻게 만들었지? 이거 이게 사람이 극도의 공포감에 빠지니까 무릎 아픈 거고 뭐고 일단 빨리 여기서 나가야겠어 라는 생각밖에 안 드네. 아, 도착했습니다. 저긴가 봐요. 아, 차다 차. 이거 상당히 오랜만에 봅니다, 차 자체를. 이 모터 소리도 산 타고 나선 들은 적이 없지. 와, 근데 여기는 이게 엄청 차갑네. 어, 거의 얼음인데? 이거 이백오십 루피예요. 좋다. 여기서 포카라를 가는지 모르겠네.
How much?
Sharing or private?
Sharing.
Sharing. One whole car uh, here to Pokhara seven thousand.
seven thousand?
Yeah. The other people coming, seven people coming, yeah, per head one thousand.
아, seven coming, people coming is one thousand.
Yeah, yeah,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천 루피면 갈만한데. 근데 일곱 명이 뭐인지 모르겠네. 일단 여기서 타는 건 맞나봐요. 뭘 먹고 있어서 십 분 정도 기다리라고 하네요. 드디어 갑니다. 오, 뒤에서 이렇게 타는구나. 뒷자리에 앉았습니다. 이백오십 루피랍니다. 음, 음. 근데 왜 갑자기 반값이 됐지? 이백오십 루피 엄청 싸. 한번 잘 가볼게요. 갑자기 여기서 내렸는데? 이게 뭐지? 지금 여기까지 오는 게 이백오십 루피고 한 이십 분 정도 걸어가면은 그 포카라 가는 지프를 타야 하는데 이십 분 정도 걸어 내려와서. 여기 어디야 그럼? 이게 한 번에 가는 게 아니었네요. 그럼 이백오십 루피 되고 총 천이백오십 루피. 그럼 한 만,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정도로 가는 것 같아요. 그래도 올 때는 이만 원이었는데 갈 때는 만 삼천 원이에요. 물론 사람이 많긴 하지만.
संभाल के खाऊंगा, ठीक है?
세차를 하네요. 자, 좋아.
जाऊ त बर्बाद हो रहा है।
이거 버스 택시비는 천 루피 냈어요.
एकजनाको तपाईँलाई क्या
이 차는 에어컨이 나오네.
ए ल त्यही भएर मैले तपाईँलाई सोधेँ क्या, पेपर ल्याउनु भयो कि भएन।
아, 이게 나갈 때도 permit을 체크하네요. 뭐야? 초등학교? 아, 엄홍길 대장님이 히말라야 등반하는데 도움을 준 세르파를 위해, 세르파의 자식들을 위해 학교를 설립했대요.
新翻的学校吧。
어, 저런 게 있구나.
嗯，一般上好像都有顺水。
어, 윈드풀까지는 안 데려다 주고요. 여기 이십 분 거리에서 내려줬어요. 일단 인터넷 데이터가 안 되는데 호텔 체크인을 먼저 할까도 생각 중이에요. 여기 근처에 제가 새로 잡은 숙소가 있거든요. 배터리. 어, 지금 일단 제가 예약했던 숙소가 여기 근처여서 이 가방에 있는 짐을 싹 꺼내서 내려놓고 윈드풀 가서 거기에 맡겨놓은 짐을 다 가방에 넣고 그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체크인하고 짐 옮기고 그러고 지금 내일 어디 딴 동네 가서 무슨 지프 투어하고 뭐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이분들이랑 세계여행 중이신 분들입니다. 근데 이분들이 만난 프랑스 친구들이랑 같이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총 여섯 명? 그리고 지금은 오늘은, 오늘 하산해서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한식. 먹는 걸 안 찍었어요. 꽤 먹었습니다.